자, 출발할까요? 좋은 시간 되시고요. 아, 저 어떻게 해서든 총각들을 좀 태우려고 했는데 이번에도 외국인이네요. <laughs> 어? 어떻게 내가 얘기했잖아. 총각들 탈 때까지 좀 기다리라니까. 왜 뭐 이렇게 마음이 급해. 어? 아, 뭘 집에 가. 집에 가기는 그냥 내일 가자니까. <laughs> 자, 우리 출발할게요. 좋은 시간 되시고요. 하... 어, 우리 보라색 애기 미안한데 너 거기 말고 다른 자리에 앉을까? 어, 거기 거기 위험한데? 어, 그, 그 자리 아무래도 그 옆에 삼촌한테 깔리면 죽을 것 같아서. 어? 괜찮아? 어, 그 옆에 삼촌이 너 깔아뭉개도 괜찮아? 괜찮아? 알겠어. 그럼 그냥 튀길게. 너? <laughs> 그 옆에 삼촌이 그렇게 나빠 보이지는 않아. 어, 걱정하지 마. 어. 자, 어쨌든 저희 예본 타임까지 촬영할 거예요. 원래 이 시간에 재민이들이 없어서 이 시간대를 맞췄는데 오늘 희한하게 재민이들이 겁나 많네요. <laughs> 어쩔 수 없지 뭐. 재민이도 사람인데 촬영해줘야지. <laughs> 맨날 안 그래도 재민이들이 그러는데, 어, 아저씨 왜 저희는 왜 촬영 안 해줘요 이랬는데 오늘 야 신나게 촬영해놔 니네 오늘. <laughs> 자, 그럼 한번 한번 시작할까요? 우리 처음 시작이니까 어디 보자. 우리 처음 시작이니까 우리 귀여운 우리 외국인도 있고, 어 여기 여기 이쁜 아가씨들도 있고, 어 여기 문 옆에는 커플인가요? 커플? 아, 커플이에요. 그럼 남자분이 원래 이 바깥쪽에 앉아야 정상 아닌가요? 둘이 자리가 바뀐 거, 원래 여자분은 안쪽에 앉히고 지키지 않나요? 아니, 그거 두 분이 알아서 해야지. 그걸 왜 내 말 듣고 따라해요, 이 사람이야. 아니, 제가 물어보는 거예요. 원래 남자분이 여자분을 지켜야 되는 게 맞는 거잖아요. 아, 언니가 지키시게. 아, 그래요? 아니, 뭐 그러시면 뭐. 근데 그럼 남자분이 자존심 상할 텐데 카메라도 돌아가는데. <laughs> 자, 어 그래. 그래. 삼촌 옆에 있으니까 아빠랑 딸 같아. 너 그냥 여기 이러고 있어도 되겠다. 어, 이렇게 둘이 있으니까 가족 사진 같아. 가족 사진 요렇게. <laughs> 어, 거기 남자분은 누구랑 타신 거예요? 어? 아, 혼자 탔어요. 아유, 잘 됐네요. 우리 딸 옆에 그 삼촌한테 인사해. 어, 빨리 인사. 어, 어 빨리 인- 괜찮아. 아, 왜 창피해서 그래? 불 꺼 죽게. 자, 인사해. 어, 인사. 어, 어 새아빠야 인사해. 어. <laughs> 아, 여기 가족 하나 만들었네. 아, 이제 좀 편안하게 튀겨도 되겠네. 야, 우리 문 옆에 우리 검은색의 우리 안경 쓴 여학생들. 야, 너 방금 탔는데 여길 또 올라왔어. 아니, 너 아니 타지도 못하면서 이렇게, 어, 아니 튀기기만 하면 이렇게 날라다니면서 너 뭘 자꾸 올라오냐, 아저씨 미안하게. 어?
혹시 너 오늘 목적이 놀이기구가 아니라 다이어트야? 어, 아니야? 놀이기구 타러 온 거야? 근데 뭐 이렇게 죽기 살기로 타. 좀 쉬었다가 타도 되는데 이런 날씨엔 좀 쉬는 게 좋아. 야, 우리 여기 아 이게 그럼 마지막이구나. 아이, 나 어떡하냐. 그냥 어, 어 아니 아니 아무리 외로워도 여자 둘은 아니야. 걔 남친도 있잖아. 너 왜 그래? <laughs> 야, 그냥 차라리 이럴 거면 야 저기 우리 외국인한테 가자. 차라리 저 외국인이 낫겠다. 일로 와. 아니 그 손 들고 이상 얘 왜 얘 왼손이 이상 야 얘 오른손이 이상한데 얘? <laughs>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. 아니야, 거기 가만히 있어. 야, 여기서 우리 외국인 위치를 확인한 다음에 외국인 쪽으로 뒤집기. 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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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, 뒤집기, 그렇지. 세팅 끝. <laughs> 야, 봐봐, 저 외국인 되게 좋아하잖아. 얼굴 표정 봐. 야, 쟤 지금 표정 봐봐. 지금 결혼까지 생각했어. 야. <laughs> 어, 우리 총각 한국말 할 줄 알아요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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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국말. 아, 그래서 저렇게 좋아했구나. <laughs> 어, 옆에 우리, 우리 아가씨랑 인사 한번 해요. 인사 안녕 한번 해주세요. 안녕. 어. <laughs> 야, 너 오늘 이로써 내가 지금 너한테 지금 네 명이나 소개시켜줬는데 네 명 중에 한 명도 안 되면 너 진짜 큰일 난다 오늘. 어? 어, 일단 여기 네 친구 치마 얘, 얘, 얘 좀 튀기고 얘 아까 보니까 얘 오른손이 이상해. 이거 봐. 얘 뭐, 얘 어디 요즘 얘 뭐야? 얘 손이 왜 이래? <laughs> 어머, 여러분 안녕? 어, 어, 안녕하세요. <laughs> 어머, 미친 여자 인사드려요. <laughs> 이 사람이 이 생긴 거 멀쩡하게 생겨갖고, 야. 어? 뭐지? 이 건강하게 생긴 분은? 얘는 언제 나오셨지? <laughs> 아이, 좀 얌전하게 좀 있어봐요. 우리 간만에 우리 여기, 어? 우리 지금 원피스 입으래 얘 지금 간만에 이렇게 신났는데 지금 손님들한테 인사하고 이렇게 난리가 났는데, 야, 어? 야, 너 무슨 어디 미스코리아, 어? 야, 뭐야, 너 외국인 그 옆자리 뺏긴 거야? 저 언니한테? 야, 너, 아, 이게 뭐야? 이 사람이 어디 그 외국인 옆자리를 뺏어 뺏기를. 어, 오늘, 어? 네 명 중에 지금 간신히 한 명 걸려들었는데, 야, 일로 와. 어, 다시 뒤집어. 어, 뒤집어. 그 외국인한테 다시 가. 그렇지. 어, 그 자리 네 자리야, 이제. 어, 절대 뺏기지 마. 앞으로 직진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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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우리 외국인. 어, 좀 잡아줘, 잡아줘. Help me, help me. 빨리 help me. Help, 손, 손 내밀어. 아니, help, 얼굴 그만 보고 help me 좀 해. Help me 좀 해. 야. 아니, 거기, 거기 자리 뺏지 말아요. 야, 저 언니도, 야, 오늘 소개팅 무조건 해야 돼. 자, 우리 이쪽에 우리, 우리 엄마들이랑 우리 여학생들도 좀, 어우, 여기 어머니가 요즘 운동을 열심히 하시나 봐. 아, 이 발차기가 아주 그냥, 어? 어, 아주, 아우, 이 정도면 뭐, 어? 아저씨랑 어디 조기 축구에 나가도 되겠어. 조기 축구에 나가도 되겠어. <laughs> 아, 그나저나 옆에 삼촌은 지금 오토바이 시동 걸고 있는 것 같은데 많이 바쁘신가? 어?
아니 오늘 희한하게 이 날아다니는 사람들이 많네요. 아, 이러면 튀기기가 힘든데. 어? 자, 우리 여기 남자친구 지킨다고 했으니까 알아서 잘 지키세요. 알았죠? 저 그냥 요렇게 해갖고 요렇게 세게 요렇게 튀길 거예요. 이제 요렇게 그냥 세게 요렇게 튀길 거예요. <laughs> 어, 야, 야, 잠깐만, 잠깐만 기다려봐. 오, 제일 무서우신 분 바닥에 떨어졌다. <laughs> 어, 어, 불 꺼드릴게요. 빨리 올라오세요. 자, 우리 이쪽에 우리, 우리 언니 두 분도. 아니, 어떡해요? 그 어떻게 또 분위기 맞춰서 또 한 번 또 올라왔는데 또 하필 또 남자가 한 명도 없고 그냥, 어? 그 남는 건 이 외국인밖에 없으니 참 속상하네요. <laughs> 야, 너 그 외국인 삼촌이랑 인사도 했으면 그 옆에 외국인 오빠랑 그 같이 놀 생각을 해야지. 이게 혼자 날라다니고 있어 그냥. 어? 빨리 들어와. 야, 그래, 넌 거기 계속 앉아있어. 그동안 우리 여기 여학생들이나 한 번 더 튀겨주게. 예? 자, 뭐, 이 정도면 우리 대충 어떤 분들이 있나 다 확인은 끝난 것 같은데요. 우리 여기까지 이렇게 만나드리고 이제 좀 세게 가도록 할게요. 자, 힘들내세요. 우리 강도 높일 거니까 뒤에들 꼭꼭들 잡으시고요. 우리 조금 더 세게 갈게요. 자, 힘들내세요. 우리 조금 더 시원하게 가야 되니까. 아, 아직까지 해가 졌는데도 날이 너무 뜨겁네요. 아, 이 손님들을 진짜 짜증나게 괴롭힐 수가 없네. 괴롭힐 수가 없어. 어, 그냥 마음 같아서 그냥 요렇게 모아놨다가 그냥 한 방에 다 날려버리고 싶은데 요렇게 그냥. <laughs> 이제 뭐 치마고 뭐고 나도 몰라. 이제 각자 다 알아서 해. 이제 어, 치마가 얼굴에 뒤집어 씌워지든가 말든가 그냥. <laughs> 어? 이제 아예 그냥 재민이들 못 올라오게 겁나 세게 튀겨야 되겠어. 애들 다 날라다니게. 어? 아, 우리 보라색, 너 옆에 그 새아빠도 있는데 얼굴 표정이 왜 이렇게 안 좋아? 그 아저씨한테 좀 도와달라고 하라니까 그 아저씨 도와줄 거야. 걱정하지 마. 자, 우리 여기 우리 아가씨 세 분도 좀 만나드려야 되니까. 어, 여기는 이렇게 세 분이 놀러 오신 거예요? 이렇게 세 분이? 한 명 더 있어요? 아, 한 명이 더 있어. 남자분인가요? 아니면 여자분만? 그러면 남친이 다 없는 거예요? 다 있어요? 아니 근데 왜 여자들끼리 이렇게 휴가철을 왜 여자들끼리 보내요? 불쌍하게. 하고 이왕이면 좀 여자들끼리 갈 거면 좀 좋은데 이런 데 가시든가. <laughs> 어, 어찌됐든 뭐 놀러 오셨으니까 우리 언니 좀 떨어뜨려서 청소나 좀 해야 되겠어요. 어, 우리 하얀색 언니를 떨어뜨리고 싶기는 한데, 아, 이 언니가 어, 생각보다 되게 잘 타시네. 어, 난 우리 가운데 언니가 되게 잘 탈 줄 알았는데 희한하게 우리 가운데 언니는 이렇게 힘든데, 어, 우리 어, 하얀 티 언니가 되게 잘 타네. 희한하게. 어? 자, 우리 이쪽에 우리 아가씨들이랑 우리, 어, 이게 외국인 총각이 아무리 봐도 저쪽으로 기운 것 같은데 저쪽으로 보내줘야 돼. 우리 어떻게 성남 어떡하냐? 너 아무리 봐도 그 외국인한테도 까인 것 같은데. 그 시간 남으면 그 옆에 그래 그 애 낳는 애 걔나 좀 도와줘. 야, 어 그래 저 애 낳겠다 쟤 오늘 이러다가 애 낳겠어. <laughs> 어, 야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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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, 아니야. 거기서 뒤집으면 안 돼. 야, 그럼 너 감당이 안 돼. 아무도 감당할 수가 없어. 뒤집지 마, 좀 제발. <laughs> 자, 우리 오빠 한 바퀴 더 가고 우리 쉬는 시간 잠깐 드릴 거니까. 우리 여기 우리 혼자 타신, 어, 그러고 보니까 여기 우리 혼자 타신 남자분도 있구나. 어, 실례지만 혼자 오셨어요? 아니면, 아, 여기 다 일행이에요? 아, 난 너무 뒤돌아 있길래. 아, 난 일행 아닌 줄 알았지. 이 사람이 그럼 옆에 애기도 챙기, 그 오토바이 시동은 좀 나중에 좀 걸고요. 좀 그것 좀 그만하라니까. <laughs> 아, 그 뒤에 여기 일행분들인데 다 날라다니는데 좀 도와주고 좀 그러지. 어우, 못됐어, 못됐어. 아주 그냥. 자, 우리 이거 한 바퀴 가고 우리 쉬는 시간 잠깐 드릴 거니까 일단 우리 여기 여기 요 요분들 좀 쉬게 해줘야 될 것 같아. 어, 여기 우리 하얀색이랑 우리 여기 네이비색 언니 여기 두 분 지금 땀을 너무 많이 흘리는데 어, 괜찮으시죠? 어쨌든 뭐 치마라서 좀 천천히 하기는 했어요. 예? 아이 뭐, 뭐 치마든 바지든 뭐 어쨌든 예, 일단 나이 생각해서 좀 천천히 하긴 해야죠. <laughs> 아, 요 옆에 외국인 여기를 딱 보내면 좋겠는데 아니 갑자기 얘가 등 돌리고 저쪽으로 계속 가네. <laughs> 어, 아니 아까 그렇게 행복해 하더니 어? 자, 여기까지 이렇게 만나드리고 우리 여기서 잠깐 쉬는 시간 드리도록 할게요. 자, 우리 삼십 초 쉬었다가 다시 돌아갈 거니까 자, 어깨도 좀 풀고 팔도 좀 주무르세요. 우리 간단하게 스트레칭 빠르게 할게요. 자, 정리할 거 있으면 빨리 정리들 하세요. 어, 희한하다. 너 돌아가니까 저 외국인 총각 다시 앞에 봤어. <laughs> 야, 이게 뭔가, 아, 되게, 아까, 어, 저거, 저 표정 되게 행복해진 거 봐. 너 가니까 되게 행복해졌어, 야. 아까 그 결혼까지 생각한 그 표정 나왔다. <laughs> 자, 힘들 내세요. 우리 조금씩 더 가야 되니까. 자, 우리 다음 바퀴는 두 바퀴고요. 아, 이 날이 너무 더우니까 이 돌릴 때가 제일 행복한가 보다. 그냥 이거나 많이 해줘야 되겠다, 이거나. <laughs> 아, 근데 진짜 날이 너무 뜨겁긴 하다. 아니, 원래 이 시간 되면 좀 이제, 어, 좀 이렇게 뜨거우면 안 되는데 너무 뜨거운데. 이거 이러면 그냥 세게 이렇게 계속 돌려야 되는데. <laughs> 아니, 뭐 어차피 뭐 내가 안 날아가니까 난 상관이 없어서. 어? 자, 우리 여기 우리 치마바지 아가씨랑 우리 여기 두 분도 좀 만나야 되니까. 아무리 봐도 이번에도 타임을 잘못 맞추신 것 같아요. 아이, 이거 부푼 기대를 안고 어떻게 소개팅이라도 좀 한번 해보려고 또 올라왔는데 어떻게 이번에도 외국인이라. <laughs> 그 아니 아까도 희한하게 그 이상한 외국인이니 이번에는 그냥 웃기만 하는 외국인이야. 얘 다른 말도 안 해. 얘 그냥 웃기만 해. 뭐가 저렇게 행복한 걸까? <laughs> 일단 야 일단 저 외국인 총각 너무 행복하니까 야 우리 안경 너 일로 와봐. 다시 일로 와봐. 빨리 저쪽으로 다시 가보자. 쟤 행복했잖아 안 행복했잖아 보게. 일로 와. 아니 아니. 어 그래 어 그래 어 거기 가서 어 거기 거기 거기가 거기 그, 그, 그렇지 어 그렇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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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 그렇지. 아 너 아니래. 어 너 아니래. <laughs> 야, 야, 너 자존심 상하겠다. 야. 아니 왜? 아니 우리 우리 뿌태양님이 어디가 어때서? 아니 뒷모습이 저렇게 엄마 같고 저렇게 좋은데 난 이렇게 좋을 수밖에 없는데. 어? 어, 수고했어. 그냥 거기서 그 네 옆에 친구 저 손 또 이상해졌으니까 저거나 좀 어떻게 좀 말려봐. 쟤 진짜 저러다 미친 여자 되겠다. 야. <laughs> 어, 오호, 야, 스텝 현란한데? 아니야, 그냥 나와. 야, 오늘 또 이왕 이렇게 된 거 오늘 스텝 한번 밟아 그냥. 어? <laughs> 야, 진짜 오늘 떨어지는 손, 오오오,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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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기 아니야, 거기 아니야, 거기 앞으로, 앞으로, 아니, 거기 남의 남자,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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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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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외국인, 그렇지, 그렇지, 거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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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, 야, 야, 뭐야, 얘였어? <laughs> 야, 너 자존심 상하겠다. 저 안경 벗었어. 저 어떻게, 오, 어떻게, 오, 오, 미안해, 미안해. 어, 야, 저 외국인들 너는 아닌데, 야, 저봐, 저 운다, 울어, 저 외국인 울어. 야. 아, 이 외국 사람들은 아, 이렇게 약간 이상, 이상한 애들, 이런 애들 좋아하는구나, 이런 애들, 요 손 이상한 애들, 요런 애들 좋아하는구나. 어, 알았어, 넌지 알아. 손 들지 마, 이제. 아니, 손 들지 마, 넌지 안다고, 이제. <laughs> 아, 진짜 남자친구가 저런 모습을 봐야 되는데. <laughs> 자, 우리 이쪽에 우리 학생들도 좀 만나줘야 되니까. 자, 힘들 내세요. 우리 이제 얼마 안 남았으니까 그렇게 한 분 한 분 만나드리고 또 슬슬 또 정리해야 됩니다. 그럼 여기 겨드랑이 깔끔한 이 언니는 도대체 누구랑 탄 걸까요? 난 옆에 삼촌이랑 같이 온 줄 알았는데 거기는 혼자 타신 거예요? 아, 혼자, 아, 이분이 이상한 사람이었구나. 네, 수고하셨어요. 네. 자, 우리 이쪽에 우리 언니 세 분도 어떻게 탈만하셨어요? 아, 그래, 고마워요. 저 때문에 혹시 살 빠지진 않았죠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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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떻게, 어, 내가 닭꼬치 사줄게. 미안해. <laughs> 내가 해줄 수 있는 게 그런 거밖에 없잖아. <laughs> 자, 우리 여기 여학생들도 어떻게 그 새아빠랑 좋은 시간 보냈어? 어? 그래도 너 얼굴 표정이 아까보다 많이 밝아서 다행이다. 어, 고생 많았죠. 어, 옆에 있는 그 우리 새아빠한테 좀 도와달라 그래, 알았지? 꼭 웃고 다 웃고 그래 아저씨가 또 편안하게 또 해주지. 어? 자, 우리 여기 언니들도 타느라고 고생했어요. 어, 우리 이따가 어, 한 번만 더 만나자. 어, 좀 요번에 표 들고 있다가 우리 나이대 맞는 총각들 올라오면 그때, 어, 알았지? 아, 원래 하기사 삼십 대는 아홉 시 이후부터기는 해. <laughs> 자, 다들 고생도 많이들 했습니다. 우리 마지막은 여기까지 이렇게 만나드리고 이제 정리하도록 할게요. 자, 수고들 많이들 하셨고 문 열리는 거 확인하시고 우리 다시 또 반대쪽 차례대로 나가시면 됩니다. 좋은 시간들 함께 하세요. 여기까지 영상해 드릴게요. 반대쪽입니다.